화이팅 한번 해줘. 하나, 둘, 셋.
예.
아니, 아무도 안 해. <laughs> 장비가 많이 왔어.
루프 돌려서 한
오늘은
20분 정도? 아니다, 한 5분만 만들어도 되겠죠?
문플라워 뮤비 찍는 날이야.
그냥 틀어놓고 주구장창.
네.
잘해보자.
아, 그럼 거기서
콤비네이션이랑
빼가지고 2층에서 여기.
불고기. 이제 준비를 거의 다 했어. 슬슬 찍는 거야. 어, 미안.
응? 땡기지.
아, 잘 안 보여. 저기서도 봐봐야지. 오, 이거는
정각보다 이런 각들이 더 예쁘게 나오는구나.
네. 아, 맞다. SSD 꽂아야지.
그치. 그래서 오늘로 알고 있다가 오늘로
화이팅!
화이팅.
오늘구나.
그 뮤비 여기서 다시 찍는 소감 어떠신가요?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지금.
<laughs> 그러게. 적어도 6년, 6, 7년?
6, 7년? 6년?
6, 7년?
많이 바뀌었네 아주. <laughs> 좋게 바뀌었네.
<laughs> 아, 그때도 재밌었는데.
아.
얘가 위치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꽂을게.
어차피 해놓고 이렇게 오라면 되는 거지.
아, 하긴 맞아.
네.
그래, 땅땅땅땅땅땅, 그러니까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계속 끌고 가는 거야 이거. 등등등등등등등 조지기 전까지 해가지고.
그놈의 당당당이 먹어.
여기가 당당당당.
그지? 이게 당당당당이야?
한번 리허설 가고 슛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 설명 한번 해주고.
좋습니다.
원래 정리야.
한 발짝. 그치, 됐네. 그 위치 지금.
이 위치.
지금 위치들.
지금 괜찮은데 이제는 찍을 때는 여기 부분을 좀 뭐랄까 쪼이는 느낌처럼 막 당당당 이렇게 뭔가 이렇게 터질 때 터져야 되니까 그때는 동작 팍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뭔가 좀 움츠리는 느낌처럼 이렇게 좀 해줄 것 같아요.
1번 줄 없어도 되긴 해갖고
뭐 이렇게 진심으로 해?
갑자기 끊어졌어요. 줄.
가볼게요.
네.
네, 우리 오프라인.
불을 먼저 켜고 그냥 저 재생하면 될 것 같아.
자, 가겠습니다. 자, 레디. 자, 켜주면 액션. 재생.
그냥 존나 들려요. 존나 힘들어. 기타 아니 기타 진짜 막 이렇게 치면 되는데.
형 한번 아까처럼 해보실래요?
와 무대에서 야 그거 안 하면 화병 나서 죽어.
나 저기 커피 좀 내, 어.
아 내리 새끼 봐야 되는데 아. 누가 쫙 해가지고 봤는데 되게 놀라더라고. 아니 그 형
음악을 먼저 틀고
어,
입장에서 엄청 소리
조명을
어,
지르는 거지.
워 할 때 켜줄 수 있어 혹시?
어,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치 그치. 워, 그 당당해서 이거 할 때 있잖아요. 예, 그 부분 확실히 격렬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박 때.
첫 파트, 첫 파트 힘 이렇게 빡빡 해주면은 딱 끊어질 것 같아요.
가장 오, 언제 죽여?
자, 롤링.
네.
롤링. 자.
칼발에서. 그때는 더 길었지.
더 길었죠?
그때 진짜 그때 거의 단발이었을 걸?
그때 단발.
아 그리고 잘랐을 때.
10초만 할게요. 10초 휴식.
네.
나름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은데요.
색깔 멋있다.
저 쓰니까 확실히
필터야?
살짝 손만 색 맞는 거예요.
약간 푸른 느낌.
얘가 잘하네. 그리고 얘가 잘하네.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길고 이게
이 정도?
끝에만 너무 튀어나온 거 저 삐죽한 것만.
아니, 얘를 살짝 벌려가지고
위로 올려야 돼. 그치, 그치. 그 정도만 나와도 돼.
아까 10%였으니까 한 7%?
응.
지금 나무 주워다가 이거 만들었지.
프런트 화이트가
컷. 좋습니다.
이라.
이 정도 잘 나온 것 같은데.
끝 끝.
그렇게.
완전 뒤로 아니고 측면으로 이렇게 이 정도.
네. 아, 측면으로.
약간 이 정도가 약간 애매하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다가 하는 건 좋은데 대부분 이거나 약간 이거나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조금 가까이 붙어야 될 수도 있어 하다가.
예.
이렇게 하다가. 서로 마주 볼 때 특히. 네. 이런 느낌처럼 돌아. 안 그러면 못 따라가거든요.
요거 안 나오고 까만 배경만 나와.
그러니까 카메라는 요거만 신경 쓰면은 그러니까
얘는 내가 알아서 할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잡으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허상이잖아요. 이거 말고 이제 이거 잘하다가 방금 전처럼 서서히 올라오다가 손을 살짝 이렇게 오므리면서 이제 오므린 상태에서 피는 느낌으로 그래서 돌려가지고 저걸 만지려고 한다. 막 덩실덩실은 아닌 것 같고 막 이렇게 흐느적거리면서 막 그치, 이렇게 막, 그치.
이런 느낌 아니야?
그 기타 치듯이 손도 올리고 막. 그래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장비를 먼저 반납할 장비를 우리는.